한국의 민족 종교.
천도교. 천도교는 수운회관 중앙대교당, 서울교구는 한국 종교문화의 이해, 천도교 서울교구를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교구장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천도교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네, 저처럼 한국에서 오래 살았지만은 천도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외국 사람들, 특히 외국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교구장님이 오늘 이렇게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천도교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천도교는 저희가 일세교조라고 하는데요. 일세교조이신 수운 최제우 대신사님께서 어려운 세상을 구하겠다고 그래서 이렇게 도를 얻고자 한 십여 년을 저희는 주유천하했다고 하는데 십오 년, 십여 년 동안 세상을 다니시면서 나중에 경주 용담으로 와가지고 어떤 결정적인 종교 체험을 하게 되세요. 그 체험을 통해서 하늘님으로부터 무극대도를 받아서 창명한 한국의 자생 종교입니다. 근데 그때가 이제 천팔백육십 년 사월 오일인데 사람이 하늘을 모시고 있다는, 그러니까 하늘이 따로 이렇게 사람하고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내 몸에 하늘을 모시고 있다는 시천주 신앙을 받아서 창명을 하세요. 그러니까 보통의 종교들은 창도를 했다 그러는데 천도교는 새로운 도를 찾아낸 게 아니라 예전부터 있던 도를 수운 대신사님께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밝혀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있고 지금에도 있었는데 모르고 있던 거를, 그래서 창명 당시 이름은 동학이라고 부르고요. 그 당시에는 사람이 하늘이라는 게 반상의 구분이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혁신적인 종교였고, 그래서 대중적인 호응이 커가지고 전국적으로 많이 교세가 늘어났었고, 그리고 이 교세를 바탕으로 반봉건, 반외세 운동을 펼치면서 당시는 이제 한국이 외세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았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그것을 바탕으로 동학혁명을 일으키면서 한국 근대사를 전환시키는 아주 큰 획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수운 대신사님께서는 좌도난정으로 환원을 하시게 되고, 수운 대신사께서 해월 최시형 선생님한테 도를 전수하시고, 해월 최시형 선생님은 다시 의암 손병희 선생님한테 도를 전수하시게 되는데요. 그 의암 손병희 선생님이 당시 동학을 천도교라는 이름으로, 저희는 대고천하했다 그러는데 천도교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당시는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에 종교를 제외한 모든 단체들의 활동을 금지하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활동을 위해서 동학의 이름을 천도교로, 그러니까 현대 종교로 바꾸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천도교로 이름을 바꾼 다음에 일제강점기에 어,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삼일운동이 있거든요. 그 손병희 선생님께서 삼일운동을 주도하시고, 그리고 천도교에서 일제강점기 때 육십만세 운동이나 멸애운동 기도 등을 하게 돼요. 멸애기도 운동 등을 통해서 국민들의 독립의식을 고취시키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청년운동이나 여성운동, 어린이운동, 농민운동 등, 그러니까 신문화운동에 천도교가 굉장히 앞장을 서게 됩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에는 이런 남북 분열 저지운동을 전개하고, 그러니까 대부분의 국가가 이제 위기에 처할 때마다 그 구국운동의 선봉에 섰던 우리나라 대표적인 민족 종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천도교 서울교구가 하는 역할이 어떤가요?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 건지.
아, 지금 계신 이곳이 천도교 서울교구인데요.
네.
아까 천도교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암 손병희 성사님께서 천구백오 년 십이월 일일에 동학을 천도교로 이름을 바꾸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월에 이 들어오실 때 봤던 옆에 건물에 천도교 중앙총부가 있는데, 중앙총부를 조직하고 동시에 전국에 일흔세 개, 그러니까 칠십삼, 일흔세 개의 대교구를 만드세요. 그리고 그때 이제 대부분 전국에 있는 지방교구들이 설립이 되는데, 당시 서울을 한성이라고 불렀는데 한성에는 교구를 설립하지 않고 열여섯 개의 전교실을 설치해서 삼십여 명에 달하는 전교사를 두고 직접 관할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오 년 후에 천구백십 년에 사월 이십일일에 한성교구를 저쪽 훈동이라는 곳에다가 설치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훈동이 후에 이 한성교구가 훈동에 설치한 한성교구가 후에 서울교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십 년 사월 이십일이 서울교구 창립기념일인데 이름이 이제 한성교구에서 경성교구로 바뀌었다가 경성교구 시절에는 천구백이십 년에 경성교구의 방 한쪽에서 개벽사라는 조직이 만들어집니다. 그 개벽사에서 우리나라 문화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잡지라고 볼 수 있는 개벽이 창간이 되고요. 그리고 한성교구는 이듬해 그 교구에 부인 강습소를 설치해서 우리나라 여성운동에 앞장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린이 운동, 문화운동 등에 적극적으로 서울교구는, 그때 이제 경성교구죠. 경성교구는 앞장서게 되고, 그게 이제 해방되고 나서 뭐 육이오 겪으면서 조금 주춤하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면서 그때는 우리나라가 민주화 운동이나 문화운동이 굉장히 이렇게 막 시작할 때인데, 그때 서울교구가 이제 시천주 신앙을 기본으로 하면서 문화운동에 많은 관심을 갖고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문 단체별로 그 시절에 서울교구는 많은 문화운동을 하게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린다 그러면 이제 저희 여성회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있는 사적지에 사적비 건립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성들을 위한 월례 강좌를 진행하고 바자회나 봉사활동 같은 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청년회 같은 경우는 민속연구회라는 조직을 운영하면서 한울날 앞밤 마당놀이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통문화를 개발하고 그리고 주간개벽이나 한울청년 같은 잡지를 발간을 하고 그 청년들을 대상으로 모교청소회라는 교리 강습을 하면서 학생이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야영대회 그리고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그 시대에 앞장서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학생회는 중고등학생들이 모여서 토요 집회라는 교리 공부하는 모임을 진행하면서도 전국 학생들을 대상으로 천독송 경연대회라고 이제 저희 원불교, 여기가 지금 원불교에서 진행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일반 종교에서 하는, 기독교에서 얘기한다 그러면은 찬송가, 그리고 뭐 불교의 찬불가 그런 것처럼 천도교에서는 천독송이라 그러는데 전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천독송 경연대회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큰 축제였던 수훈예술제라는, 그거는 학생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복합 문화를 보여주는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좀 중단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합창단은 저희 중앙대교당에서 시일식 합창을 하고 각 기념일마다 축하음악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년 창작곡 발표회를 통해서 새로운 천독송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남북 평화 합창제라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곳에 천도교 대표로 참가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교육자회가 지금은 주춤해 있는데 새학생이라는 잡지 발간을 하고 학생 설교집을 만들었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하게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린이들의 정서 개발이나 인성교육을 위한 아동극 캠프라는 이박 삼일 동안 어린이들이 캠프를 하면서 스스로 극을 만들어서 발표를 하는. 근데 지금 그 아동극 캠프도 이 요즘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진행을 못하고 있어서 좀 아쉽고요. 그리고 어린이회 같은 경우는 교사들이 시일학교라는 어린이 일요일 날 아침에 모임을 하면서 뭐 미술, 음악, 체육, 서예 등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삼 년째 행사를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의 미래가 사실 어린이나 학생이 종교의 미래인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 삼 년 동안 이런 행사를 진행을 못하다 보니까 많이 침체돼 있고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올해 서울교구는 목표가 어린이하고 어린이회하고 학생회를 활성화시키는 게 올 일 년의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전도, 천도교가 한국 사회에서 어떤 역할들 더 많이 하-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거는 진짜 좀 <clears throat> 어려운 질문인데요. 한국 사회에서 천도교 역할이란 것이 한국 사회에서 한국 종교들의 역할하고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서 한국 사회에서 한국 종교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도교는 이제 백육십사 년 된 종교예요. 그러니까 길지 않죠. 근데 우리나라 종교를 보면 한 이백 년 전후에서 이백 년 전에 서구에서 전래한 개신교나 천주교 등이 있고요. 그리고 백 년 전쯤에 아주 오래된 종교지만 한 백 년 전쯤에 새로 유신을 한 불교, 불교가 이제 새롭게 좀 깨어났는데 그런 거대 종교나 전통적으로 오래된 외래 종교들, 그리고 이제 천도교나 원불교나 뭐 대종교 등을 위시한 한국 자생 종교나 민족 종교들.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우리나라의 종교는 지금부터 한 일, 이백 년 전후 사이에 형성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지금 모든 종교는 신종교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종교가 어떤 새 시대, 시대 정신을 갖고 있는 선구자로서 그에 맞는 책임을 다해 왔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 삼일운동 때도 종교가 앞장서서 했었고, 그리고 독재 시절에 교회나 성당 등에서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그 성지로서의 역할을 했었고, 그리고 어떤 그런 독재나 폭압에 항거하는 최후의 보루가 종교단체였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더군다나 오늘날 종교 인구가 점점 줄어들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에 거의 육박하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인구인데, 종교가 국가나 사회적으로 이 시대 민중들한테 차지하는 위상이 지난 시기하고는 비교할 수 없게 많이 축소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인들 중에는 특히 각 교단 중심부에서는 과거 종교의 그 위상에 상응하는 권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고, 아직도 그 위치에서, 그러니까 이 신종교 시대에 어떤 본성을 좀 잊어버리고 노후 종교나 노세 종교로 가는 행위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천도교는 이제 백육십사 년의 짧은 역사를 갖고 있고, 당시로서는 사람이 하늘을 모셨다는 시천주 사상은 사실 그 당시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만민평등의 사상을 실천했고, 여러 문화운동을, 신문화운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지금은 과거 역사 아니면 선배 선열 종교인들이 업적에 기댄 채로 종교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할 수 있는 동력을 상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문제가 천도교만의 문제는 아닐 거고요.
모든 종.
종교인이나 종교계가 아무리 사회적 방향에 대한 제언과 제안을 해도 사회하고 국가는 이제는 알았다고만 하고 실제로는 종교하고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게 요즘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보면 얼마 전에 이태원 참사도 있었고, 그리고 기후위기는 계속 심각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갈등이나 분열은 격화되고 있는 게 현재 우리나라 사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날 천도교나 한국종단에 필요한 거는 자기 쇄신의 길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우리 종교가 너나 없이 다시 개벽의 대혁신을 하지 않으면 종교가 종교로서의 위상을 다시 찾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출발점에서 지금 과대평가되어 있는 종교가 자기 위상을 현실적으로 축소시키고 그 현상을 인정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 신종교 운동, 그러니까 종교의 다시 개벽 운동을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종교가 세상을 구원하는 시대가 아니고 세상이 종교를 걱정하는 시대에서 한국 사회에서 종교가 어떤 역할을 하기보다는 다시 개벽이라는 신종교 운동을 통해서 종교의 본질을 찾는 것이 천도교가 아니면 모든 한국 종교가 지금 한국 사회에서 해야 될 어떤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천도교에서 뭐 독립 삼일 운동이라든가 뭐 한국 대한민국이 독립될 때 많은 역할을 해왔잖아요.
네.
그래서 삼, 사 한국의 어린이 운동에 대해서 그리고 박정환 선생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예, 방정환 선생님인데, 그러니까 방정환 선생님 얘기를 하려면 먼저 저 천도교 소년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린이날도 천도교에서 처음에 만들어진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천도교 소년회 얘기를 하면서 어린이날 얘기를 좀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천도교 소년회 창립은 보면은 그 가장 중요한 분들이 세 분이 계신데, 아까 말씀하신 방정환 선생님, 김기전 선생님, 박명홍 선생님. 그 세 분은 천도교 내 소년운동가들이셨어요. 그래서 이 나라 장래를 위해서는 소년운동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백이 년 전이죠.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일 년 사월에 천도교 청년회 내에 소년부를 설치하고 그 오월 일일에 씩씩한 소년이 됩시다. 그리고 늘 사랑하며 도와갑시다라는 표어를 만들고 천도교 소년회를 창립하게 됩니다.
이때 육십여 명의 어린이로 시작한 천도교 소년회는 딱 한 달 만에 한 삼백이십여 명으로 불어나면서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키게 돼요. 그래서 다음 해인 천구백이십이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백일 년 전이죠. 이십이 년 오월 일일에 천도교 소년회는 창립 일 주년을 맞아서 아까 말씀드린 분들 외에 김기점, 방정환, 구중애, 차상찬, 박달성 다섯 사람이 지도위원이 돼서 오월 일일을 어린이날로 선포하고 어린이를 위한 각종 행사를 천도교 거교적으로 시행하게 돼요. 이날 행사를 보고 동아일보에 기사가 실리는데요. 그날 기사에는 십 년 후 조선을 여하라라는 제목 아래 우리의 부형들이 과거 그 자손들을 위하여 무엇을 했느냐고 묻습니다. 천도교 소년회가 어린이날이라고 선포하고 가두선전 등을 겸한 대대적인 소년운동을 하는 것은 우리 역사상 초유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아일보 기사를 바탕으로 내용을 살펴보면은 당시에 자동차 세대의 어린이들이 타고 나서 그 위에서 어린이날, 소년보호 등의 구호를 쓴 호외를 뿌리면서 이 종로 시내를 돌았다고 해요. 그리고 특히 어린이날이라는 제목으로 칠 개 항목으로 된 선전지 내용에는 천도교의 기본 교리 중 하나인 사인여천을 바탕으로 한 인권운동의 취지를 드러낸 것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적 근대 소년 어린이 운동이 아니라 이 자체가 외국에서도 없었던, 그러니까 저희 서울교구 들어오기 전에 중앙대교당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은 세계 어린이 운동 발상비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어린이날이 어린이라는 어린이라는 말과 어린이 운동이라는 게 전 세계에서 최초로 이루어진 곳이 이곳 천도교에서 생겼던 일입니다. 그래서 이날 뿌려진 선전지에는 어린이날 외에도 부영에게, 소년에게, 일반에게라는 네 가지 유인물을 뿌리면서 그 어린이의 날에 대한 의의를 그 세상 사람들한테 알렸고, 그리고 그날 오후 일곱 시에 저희 교구 옆에 보면은 빨간 건물로 천도교 중앙대교당이라는 건물이 있는데요.
네.
그 건물에서 오후 일곱 시에 창립 일 주년 기념식으로 음악, 무용 등을 곁들여서 큰 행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천도교 소년회가 창립되고 나니까 전국적으로 소년단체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때 만들어지는 게 천도교 소년회 외에 불교소년회, 조선소년군 등이 만들어져서 그때 모임을 갖고 그 다음 해인 천구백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에 조선소년운동협회가 창립됩니다.
음.
그리고 이 모임에서 매년 오월 일일을 어린이날로 제정하기로 합의를 해요. 그래서 조선소년운동협의회 합의에 따라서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에 제일 회 어린이날 행사가 천도교 소년회 주관으로 이 천도교 중앙대교당에서 대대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행사는 매년 이어지고 있었는데 오월 일일이 메이데이라 그러죠. 노동자의 날하고 겹치면서, 그리고 평일이기 때문에 어린이들 학교 수업에 장애가 된다는 일제 방해에 의해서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오월 첫 일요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첫 일요일에 거행되던 어린이날은 해방 다음에 천구백사십육 년부터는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확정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오월 오일.
근데 작년이 어린이날 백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사회에서 진행된 어린이날은 다 제백 회 어린이날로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 천도교 청년회에서는 백일 회 어린이날로 행사를 진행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사회에서는 조선 소년운동협의회에서 합의해서 만들어진 천구백이십삼 년 어린이날을 제일 회 어린이날로 하고 있는데, 저희 천도교에서는 그 전에 천도교 소년회가 했던 그 어린이날 행사를 일 회로 보기 때문에 저희는 작년이 백일 회였고 올해는 백이 회가 됩니다.
천도교는 일 년 더 앞서요. 네.
근데 아까 방정환 선생님을 여쭤봤는데 제가 계속 어린이날 <laughs> 얘기만 해서 방정환 선생님에 대해서는 뭐 워낙 유명하시고 어디 가나 자료가 있어서 그런데, 그래도 아마 방정환 선생님이 하신 일 중에 이 어린이날 탄생이 가장 중요한 얘기여서 가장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방정환 선생님 생애에 대해서 아주 짧게 말씀드리면 천팔백구십구 년 십일월 구일에 서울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어린이 복지 향상을 위해서 활동한 작가로 알려져 있고, 호는 잔물결이라고도 쓰고 많이 알려져 있기는 소파라고 알려져 계시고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동화구연에 굉장히 뛰어난 재능을 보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십칠 년에 천도교 삼 세 교조이신, 아까 말씀드린 동학을 천도교로 이름을 바꾸신 의암 손병희 선생님의 셋째 따님하고 손용화 사모님이라고 하는데, 그분하고 혼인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방정환 선생님이 손병희 선생님의 사위죠. 그러면서 천도교 활동하고 어린이 운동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 일운동이 끝난 후에 천구백이십 년에 일본 도요도 대학에서 아동문학하고 아동심리학을 공부를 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듬해 천도교 소년회를 조직하고 소년운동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월 일일을 어린이날로 선포하고 세계 명작 동화집 사랑의 선물이라는 지금도 굉장히 그 중요한 사료로 가치가 있는 책인데, 그리고 순수 아동 잡지 어린이, 그러니까 이 어린이라는 잡지는 굉장히 오랜 호수가 나오고 어린이 운동을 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 어린이를 창간하셨고요. 그리고 어린이라는 명칭을 만드는 일에서부터 동화 창, 동화를 직접 창작하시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구연도 하고 강연 등을 하면서 어린이 운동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셨는데, 너무 많은 일을 하시다 보니까 과로하고 고혈압이 있으셨대요.
아,
그래서 과로와 고혈압으로 인해서 천구백삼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에 예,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로 요절을 하게 됩니다.
젊으셨을 때. 아,
예, 강경환 선생님 얘기는 뭐 너무들 많이 알고 계셔서 그 정도만.
네. 아, 그래도 <laughs> 재밌는 얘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또 오늘 교구장님 만나면서 천도교뿐만 아니라 한국 역사, 역사 관련 많은 재밌는 얘기들 듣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